석가모니불 석가모니불 석가 석가모니불 석가
수가사 의식이 있겠습니다.
대중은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 합장해 주십시오. 그리고 호명되는 스님께서는 수가사 의식을 위해 단상으로 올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효광스님, 선지스님, 지성스님,
무공스님, 수성스님, 자광스님,
법옹스님, 선견스님, 혜정스님,
정광스님, 정효스님, 각정스님, 양관스님,
법광스님, 동호스님, 무문스님, 명현스님께서는 무대 위로 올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수가사 의식을 위해 무대 위로 스님들께서 입장하고 계십니다. 잠시 후에 신도님들께서 가사를 봉대하고 입장하도록 하겠습니다.
신도님께서는 가사를
나무 생자무시 온사서가무니불서가 서가무니불 서가무니불 서가무니 서가무니불 서가무니불 서가 무니불 서가무니불 서 무니불 서가 무니불 서가 무니불 서가 무니불 서 무니불 서가 무니불 서가 무니불 무니불 서가 무니불 서가 무니불 서가 무니불 무니불 서가 무니불 서가 무니불 서가 무니불 서가 무니불 서가 무니불 서가 무니불 서 석가모니불 석가모니 석가모니불 석가모니불 무니불 석가모니불 석 무니불 석가모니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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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석가 석가모니불 석가 무니불 석가 무니불 석가 무니불 불 석가 무니불 석가모니불 석가모니불 석가모니 석가모니불 석가 무니불 석가 무니불 석 무니불 석가 무니불 석가 무니부월 청산청나무여 부월 시방세계 영무비세 아징견일체 무요 불자.
신도님들께서는 옷을 착지해 주십시오.
스님들께서는 가사를 봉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신도님들께서는 일어나서 퇴장해 주시기 바랍니다.
스님들께서는 부처님을 향해 주시기 바랍니다.
수가사 합송이 있겠습니다.
가사 정대게 선제탈복 무상복전은 아금정대수 광도제군미 옴마하가바 바다십제 사바 옴 마하가바 바다십제 사바 옴 마하가바 바다십제 사바. 아흥.
스님들께서는 가사를 수지해 주십시오. 중생들의 무량복전이신 승보를 구경하고 부처님의 위대한 가르침이 우주에 가득하길 발원하며 가사공양을 올렸습니다.
이 가사를 공양하는 공덕으로 모든 장애들이 사라지고 지혜가 밝아져 행복한 삶을 살아가도록 저희를 가피하여 주소서. 네, 가사를 수하신 스님들께서는 단상을 내려가 좌정해 주시기 바랍니다.
중생들의 무량복전이신 승보를 구경하고 부처님의 위대한 가르침이 우주에 가득하길 발원하며 가사공양을 이렇게 올렸습니다.
수가사 의식이 끝났습니다. 대중은 모두 자리에서 일어서 주십시오.
봉독이 있겠습니다.
석가모니불 석가모니불.